오늘도 습관처럼 출근하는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은 어떤 일을 하는가? 그 일을 통해 무엇이 되려 하는가?
회사를 잠시 떠나 방황하던 시절, 이 책을 만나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할 수 있었습니다.
일이라는 화두만으로 아무런 홍보도 없이 수십만 부가 팔린 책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처음 국내에 소개된 이 책은 출간되자마자 우아한 형제들 김봉진 의장, 엘에스그룹 구자열 회장 등에 의해 인생책이라는 별명이 붙었으며 유명 씨이오들이 사비를 들여 책을 구입해 임직원들에게 선물한다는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삼성그룹 계열사의 어느 대표는 십 년째 이 책을 신입사원들에게 추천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대체 어떤 책이길래 이토록 많은 경영자와 직장인들의 가슴에 불을 붙인 걸까요?
왜 일하는가? 왜 일하는가? 왜 일하는가?
왜 일하는가는 부도 직전의 중소기업에 간신히 취업해 하루하루 폐잔병처럼 살던 한 젊은이가 세계 백 대 기업 중 하나가 된 첨단 전자부품 제조회사를 세워 연매출 십육조 원, 조직의 총수가 되기까지 육십여 년의 시간 동안 마음속에 차곡차곡 담아온 일과 삶에 대한 절절한 고민과 태도를 엮은 책입니다. 지난 십여 년간 직장인들 사이에서 일에 대한 관점을 전복시킨 이 책의 저자는 바로 동양에 살아있는 경영의 신으로 불리는 일본인 이나모리가즈오 회장입니다.
몸은 회사에 있었지만 정신은 내 것이 아니었제. 나는 마치 이번 생이 끝장난 것처럼 아무런 꿈도 꾸지 않고 시체처럼 살았단께.
사투리가 들킬까봐 사무실에 울리는 전화 벨소리마저 두려웠던 별 볼 일 없던 청년 이나모리 가즈오는 어떻게 자신의 삶을 정면으로 응시하고 잠재력을 폭발시켜 일의 주인으로 거듭난 걸까? 그리고 무엇이 평범했던 그의 삶을 특별한 삶으로 변화시킨 걸까? 저자는 이 책에서 현재가 갑갑하고 미래가 막막한 한국에 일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일을 하는가? 왜 그 일을 하는가? 그 일을 하는 당신은 무엇이 되길 바라는가?
제일 장 왜 일하는가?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근면하다는 것이고 일에 대한 태도가 언제나 성실하다는 것이다. 우리가 맛보는 진정한 기쁨은 일 속에 있다. 일은 사람의 일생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 따라서 일에서 충실감을 얻지 못하면 공허함을 느끼게 된다. 성실하게 일에 몰두해 무언가를 이루는 것이야말로 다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다. 제이 장 일을 사랑하는가?
어떤 한 가지를 깊이 연구하고 끝까지 파헤치는 과정을 통해 세상사의 본질에 눈뜨게 된다. 세상사의 본질을 이루는 진리를 알면 어떤 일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자유롭게 발휘하는 경지에 오를 수 있다. 제삼 장 무엇을 꿈꾸는가? 이등이 꿈인 사람은 없다. 꼭 이루겠다고 간절히 마음먹어라. 잠재의식에 닿는 순간 기회가 찾아온다. 같은 속도로 달려서는 먼저 도착할 수 없다. 평범한 노력으로는 기업도 사람도 크게 발전할 수 없다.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노력이야말로 인생과 일에서 성공하기 위한 강력한 원동력이다.
제사 장 노력을 지속하는가?
사람은 원래 편안한 상태에 머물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다. 이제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스스로를 내몰아보라. 자신도 놀랄 만큼 능력을 발휘하며 성과를 거둘 것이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라. 하지 않을 뿐 못할 일은 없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새로운 출발점이다. 산이 가파를수록 정상도 가깝다.
제오 장 현재에 만족하는가?
대담함과 세심함은 서로 모순된다. 하지만 이 둘을 모두 갖고 있어야 무슨 일이든 완전하게 해낼 수 있다. 대담함은 추진력을 주고 세심함은 작은 것까지 챙기면서 실패를 막을 수 있게 해준다. 기왕할 거라면 완벽하게 하라. 구십구 퍼센트도 부족하다. 사소한 것일수록 더 신중하라. 생생하게 그릴수록 꿈은 가까이 다가온다. 최고가 아닌 완벽을 꿈꿔라. 사소한 실수도 그냥 넘어가지 말고 완벽주의를 관철해야 일을 더 잘할 수 있다.
제육 장 창조적으로 일하는가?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라. 오늘은 어제와 같을 수 없다. 틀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발상과 충만한 의욕을 갖추고 있다면 새로운 일에 도전할 자격이 충분하다.
단 하루만이라도 치열하고 섬세하게 일에 미쳐본 적이 있는가?
당신은 어떤 일을 하는가?
왜일하는가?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